안녕하세요, 친구들. 와렐 채널입니다. 오늘은 Windows 11 10 8, 7의 ISDone dll 오류 해결법을 보여드릴게요. 이 방법은 모든 Windows 버전에 적용됩니다. 먼저 ISDone dll 파일을 다운로드 해보세요. 첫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기다리세요. 이 파일이 든 압축 파일이 있어요. 이미 삭제했습니다. C 드라이브의 System32 폴더에 압축을 풀어야 해요. 여기에 압축을 풀어주세요. 안 되면 내 컴퓨터 속성으로 가세요. 고급 시스템 설정, 성능 설정, 고급으로 가세요. 가상 메모리에서 변경, C 드라이브 선택, 100 3000 MB 설정 후 확인 누르세요. 자, 이렇게요. 이것도 안 되면 다음 단계로 갑시다. 시작에 %10% 입력, 엔터, Ctrl 플러스 A로 모두 선택 후 삭제하면 해결돼요. 지금까지 와렐이었습니다. 모두 안녕히 계세요.